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구소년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쓰리, 투, 원, 고고싱. 아니, 이 녀석은 뭐하는 녀석이야. 달팽이 두 마리가 있는데요? 새로 나온 신캐. 오, 뭐야. 저것들은 왜 번쩍번쩍거리는데요? 아, 저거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달팽이. 자, 달팽이 우리 팀 공격하는 게 아닌데? 이펙트만 화려한데? 나이스. 좋아. 저 달팽이 녀석 제가 빠르게 빠르게 커트해 보도록 하죠. 화염 마구 공격으로 요렇게 날려주면서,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자, 저기 있는 저 달팽이 빠르게 잡아버리고 싶은데. 어, 뭐 날라온다 날라온다. 어? 저거는? 더블 증폭탄 쓰고 점프 안 하나? 안 하네. 자, 그러면은 바로 화염 마구 두 번 때려주도록 하죠. 원, 투 해주면서 깔끔하게 처치 완료. 아이고 아파라. 뭐야, 뭐, 뭐, 뭐 맞은 거야? 아, 풍선 맞았구나. 그나저나 저 달팽이는 뭐하는 녀석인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공격 하나? 달팽이 뭐야 저거? 소환수 하나. 오! 하늘에서 <gasps> 뭐야, 레이, 레이저 쏘는데? 자, 일단 화염 마구 빠르게 한번 또 날려줍시다. 요렇게. 아이고 안 맞았네. 아, 잠깐만, 이거 뭔데? 잠깐만. <gasps> 뭐지? 이것은 무슨 공격이고 이상한 공격하는데? 뭐야, 뭐야 이건 또. <gasps> 이거 뭐야, 뭐 사기잖아. 뭐야, 뭐 저런 캐릭이 다 있어. 어이구. 자, 신의 기둥 발사. 슝 쾅 해주면서 깔끔하게 일단 승리하긴 했습니다. 그나저나 저 달팽이는 대체 무엇인고? 쓰리, 투, 원, 고고싱. 와, 달팽이 천국이네. 아, 근데 달팽이 지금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잘못 싸웠다가는 어, 불리하죠. 아까 보니까 유도 같은 공격도 하던데. 에이피 가속을 한번 써주고, 어, 누굴 먼저 혼내줄까? 앙배불띠 요 친구?
이 친구부터, 어, 저 친구다. 바로 화염 마구 공격 요렇게 날려주면서 좋아 좋아. 첫 번째 공격 나이스하고, 아이고 와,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이거는 일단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파 보이기 때문에 일단 도망가 주고. 아, 저것도 뭐야, 너무 아프잖아. 나이스. 자, 더블 증폭탄까지 씁니다. 아, 이건 좀 아닌데. 나이스. 좋아. 화염 마구 두 방, 한 방, 쿵. 아이고 까비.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자, 여기서 간을 좀 보다가 사, 삼, 이, 일 바로 한번 밑에 떨어뜨려 줍시다. 화염 마구 슈루룽 퉁 해주면서 컷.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저 친구 빨리 노려줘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하고, 어, 에이피 가속? 어, 뭐야, 어떻게 컷된 거야? 자, 일단 더블 증폭탄까지 쓰고 나이스. 공격 좋고. 자, 밑으로 빠져줍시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파요. 이거 아프죠? 바로 화염 마구 공격 공격 들어갑시다. 요로코롬 한 방, 두 방 해주면서 깔끔하게 컷. 잠깐만, 이 뒤에 이 친구 왜 또 있어? 살려줘! 살려줘! 자, 이쪽으로 이렇게 와주고 바로 더블 증폭탄까지 쓰고 저길로 갔네. 자, 저길로 간 저 친구에게 통통 유도볼을 선물로 준다라. 괜찮을 것 같죠? 한번 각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쪽 숨었네. 자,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통 유도볼 갑니다. 통통 유도볼. 자, 원, 투, 제발. 아이고, 안 닿네. 아, 좀 깝인데. 오, 사, 삼, 이, 일, 공격 들어갑니다. 원, 투, 쓰리, 요렇게 퉁 해주면서 깔끔하게 승리.
오늘은 타격감이 좋았어.
쓰리, 투, 원, 고고싱. 자, 여기, 아, 잠깐만, 셰크윈드. 셰크윈드랑 한번 놀아보도록 하죠. 갑니다. 내려갑니다. 쭉쭉쭉. 셰크윈드랑 같이 재미나게 놀아보도록 하죠. 화염마구 일단 한번 쾅 때려주고 아프게.
자, 이어서 왼쪽으로 살짝 피해주면서 이동탄으로 빠져줍시다. 요렇게로 빠져주고. 됐다 됐다. 이쁘게 밑으로 내려왔고. 아, 잠깐만, 설마 저 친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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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뭐야, 저거 사기캐잖아. 뭐 저런 캐릭이 다 있어. 아, 큰일 났는데. 쓰리, 투, 원, 고고싱. 와, 이번 판엔 그래도 달팽이 녀석이 없습니다. 좋아, 그렇다면은 이번 판 깔끔하게 이겨버리도록 하죠. 달팽이 녀석이 없기 때문에. 자, 앞에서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주다가 에이피 가속을 한번 쓰고, 자, 뒤쪽으로 더 빠집니다. 피해 피해 피해. 오케이, 나이스. 피해줬고, 이어서 더블 증폭탄까지 써준 다음에 시크윈드 같은 저런 친구 노려줘도 좋죠. 잠깐만, 근데 이 캐논이 살짝 길막하는데? 자, 요럴 때는 여의주탄 나이스. 자, 공격 한번 들어간 거 이어서 또 때려주도록 하죠. 원, 투 하면서 깔끔하게 처치 완료해주고, 자, 이어서 저거는 또 더블 해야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냥축제 나이스. 자, 이거는 그냥 이렇게 때려버려도 되겠는데요. 퉁퉁 안타 날려버리면서 컷. 어? 난 쟤 잡으려고 했는데 얘가 잡히네. 자, 그렇다면 저 친구 나이스 컷. 역시 게임 너무 가쁘네. 더블 증폭탄까지 쓰고 혼내버리도록 하죠. 자, 쉴드가 하나 씌어 있긴 한데, 자, 이거 각 잘 노려서 퉁퉁 안타로 때려주면은 번지 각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다, 퉁퉁 안타. 간다! 맞아라, 퉁퉁 안타. 요렇게 보호막 까버리고, 오케이, 나이스. 깔끔하게 이번 판 승리.
트리플 킬! 오늘은 타격감이 좋았어.
쓰리, 투, 원, 고고싱. 자, 이번 판에도 달팽이가 없네. 어? 좋아, 달팽이 없는 판 아주 좋습니다. 달팽이 대체 무슨 능력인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죠. 자, 내가 그 달팽이 꼭 얻고야 만다. 일단은 위치 좋고, 여기서 화염마구 각도 아주 이쁘게 잡아볼 수 있겠죠? 요렇게 때려 줍시다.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더블 증폭탄까지 한번 써주고, 자, 이거 살짝 뒷무빙 해줬다가 화염마구 게이지 차면은 공격 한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화염마구 나이스. 잠깐만, 밑에 있는 저 녀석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용탱크 궁극기 나이스 샷. 이어서 저는 저 친구 노려주도록 하죠. 화염 마구 요렇게 때려줍시다. 원, 투 콤보. 에이피 가속까지 써주고, 자, 한 번 더 공격 들어갑니다. 화염 마구 공격 바로 한번 날려주면서 쾅! 깔끔하게 처치 완료해주고, 오케이, 끝났다. 한 명만 남았다. 더블 증폭탄 써준 다음에, 잠깐만, 근데 이 친구 어떻게 혼내주지? 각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자, 밑에 쪽으로 빠져주고 앞으로 쭉쭉쭉쭉 가준 다음에, 아, 바람이 오른쪽으로 부네. 이러면 좀 난감하긴 한데, 자, 바람아 바뀌어라. 바람아 바뀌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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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아 바뀌어다오. 어? 아이, 바람아 바뀌어다오. 바람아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나이스. 여기다. 찾았다, 이 녀석. 동동 유도볼 발사. 아, 설마. 요렇게 삐비빙 팡. 나이스. 깔끔하게 승리.
오늘은 타격감이 좋았어.
네, 좋습니다. 오늘은 야구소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